스포츠 X파일의 최동철입니다. 먼저 손흥민 선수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손흥민 선수가 속해 있는 토트넘이 10월 31일 새벽에 리그컵, 프리미어 리그가 아닙니다. 리그컵 경기가 홈구장에서 있었어요. 그러니까는 토트넘의 훗스퍼 스타디움이 있었습니다. 상대는 맨체스터 시티, 4년 연속 프리미어 리그에서 우승을 차지한 강팀이죠. 감독이 과르디올라, 구단주가 아랍에미레이트 왕자 만수르라는 엄청난 돈을 많이 가지고 있는 맨체스터시티와의 경기. 제가 보기엔 손흥민 선수가 이번에 나오지 못했잖아요. 부상 때문에. 그래서 굉장히 힘들 거로 생각했습니다. 근데 2대1로 이겼어요. 이건 완전히 <laughs> 홈구장에서. 손흥민 선수는 오늘 사복을 입고 경기장에 와서 그 팀을 응원을 했는데 2대1로 이겼어요. <laughs> 맨체스터시티를 저도 굉장히 힘들 것이다. 근데 홀란 선수, 지난 시즌에 27골을 넣었던 아주 대단한 선수죠. 홀란 선수가 출전하지 않았어요. 부상인지 아니면은 손흥민 선수가 빠진 토트넘을 우습게 봤는지, 여하튼 과르디올라 감독이 홀란 선수를 기용하지 않았는데 결국은 예상을 깨고 결국은 2대1로 홈에서 맨체스터 시티를 꺾고 16강에 진출했습니다. 골은 베르디 선수하고 사르 선수가 골을 넣었어요. 이건 아주 굉장히 기분 좋은 소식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손흥민 선수로서는 자기가 주장인데 지금 다다시피 지난달 9월 26일 유로파리그 아제르바이잔의 가라바우와의 경기 때 결국은 왼쪽 허벅지 근육 때문에 결국은 세 경기 못 나오고요. 또 그러다 이제 웨스트햄과의 경기 때 나와가지고 이제 골을 넣고 그 다음에 또 못 나왔잖아요. 크리스탈 팰리스와의 경기 나오지 못하고 또 팀이 0대1로 지고요. 그러니까는 5경기를 못 나온 거예요. 그런데 손흥민 선수가 오는 일요일입니다. 오는 일요일 11월 4일, 3일 밤 11시에 아스톤 빌라와에는 출전할 수 있을 것이다. 이렇게 분명히 밝혔고요. 어제 사복을 입고 토트넘이 맨체스터시티를 잡을 때 보니까 괜찮더라고요. 제가 보기에는 아마 손흥민 선수가 일요일에 있을 경기에 또 거기서 골을 넣으면은 애스턴 빌라 정도는 제가 보기엔 충분히 해볼 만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되고요. 그리고 기분 좋은 소식은 스페인 지로나에서 뛰고 있는 김민수 선수, 18살입니다. 손흥민 선수 18살 때 독일의 함부르크에서 성인 무대에 이제 데뷔하지 않았습니까?
오늘 새벽 10월 31일에 있었던 국왕컵, FA컵이죠. 1회전. 그 오브리그의 엑스트레마두라라는 팀과의 경기 때 팀이 4대 0으로 이겼어요. 4대 0으로 이길 때 풀타임 뛰었어요. 18살에. 18살인데 그 풀타임 뛰었다는 거. 지로나에서 활약하고 있는 김민수 선수 18살입니다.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선 공격수로서 풀타임 뛰었다는 것은 그만큼 인정을 받고 있는 거죠. 이제 뭐 18살이니까요. 지난 9월 20일 레알 소시다드 때 그때 정규로 처음으로 성인 무대에 나서서 18분간 활약한 적이 있는데 아직은 뭐 골 소식은 없습니다만 이선 공격수니까요. 그 손흥민 선수는 그 18살, 2010년 8월, 10월 30일 쾰른과의 경기 때 첫 골을 넣었단 말이죠. 그러니까 김민수 선수도 18살에 좀, 성인 무대에 결국은 데뷔를 했다는 거. 아, 한참 나이죠. 18살이면 뭐 얼마나 좋습니까? 그 다음에 파리 생제르맹의 이강인 선수, 지난 28일 마르세유와의 경기 때 3대 0으로 팀이 이겼어요. 선발로 나와가지고 후반 33분에 교체되는 78분간 했는데 파리 생제르맹이 지금 7승 2무로 단독 선두입니다. 그 이강인 선수는 좀 팔팔 날아요. 팀에서는 완전히 뭐 지금 주축으로 홍명보 감독이 지금 제일 기대하고 있는, 물론 손흥민 선수가 주장이긴 합니다. 그래도 많이 활약하는 게 이강인 선수란 말이죠. 이강인 선수 파리 생제르맹에서 아주 점점 점점 자신의 존재감을 높여가고 있다는 말씀을 드리겠고요. 자, 그리고 독일의 바이에른 뮌헨에 이제 김민재 선수가 있잖아요. 독일에는 그 4명의 우리 태극전사가 있어요. 우니온 베를린에 이제 정우영 선수가 있고요. 바이에른 뮌헨에 이제 김민재 선수가 있고, 그리고 이제 마인츠의 이재성 선수, 32살이죠. 손흥민 선수 동갑내기. 그 다음에 이제 홍현석 선수가 있는데, 오늘 새벽 포칼컵, FA컵이 32강전이 있었는데, 그래서 혹시 코리안 더비가 있지 않을까. 김민재 선수는 수비수고요. 바이에른 뮌헨 수비수고, 결국은 이재성 선수라든가 홍현석 선수는 공격수란 말이죠. 볼만했는데, 마인즈에서는 두 선수, 이재성 선수하고 홍영 선수를 출전시키지 않았네요. 대신에 이제 김민재 선수는 선발로 나와가지고 4대 0으로 바이에른 뮌헨이 이겼어요. 그러니까는요, 김민재 선수는 실점만 없으면은 자기의 역할을 다 한 겁니다. 공격수는 골을 많이 넣어야 되는 거죠. 그런 점에서 김민재 선수는 지금 선발로 13경기 연속 선발로 나오고 있어요. 그러니까 김민재 선수는 완전히 바이에른 뮌헨에서는 철기등으로 지금 연봉이요, 170몇 억이에요. 그러니까 뭐 대단히 좋은 거죠. 김민재 선수 키가 1m 90에 참 제가 보기에는 좀 지금 벨기에의 이제 콩파니 감독이 이제 바이에른 뮌헨의 이제 사령탑입니다만 그만큼 그 김민재 선수에 대한 기대가 크다 하는 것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와 같은 우리나라 그 태웅천사들이 지금 유럽에서 잘 뛰고 있어요. 자, 홍명보 감독으로서는 다음 달 14일에 이제 그 쿠웨이트와의 이제 원정 경기가 있잖아요. 북중미 월드컵 축구 우리가 아시아 3차 우리가 B조에 속해 있고, 근데 19일에 이제 팔레스타인과의 경기. 팔레스타인은 지금 뭐 전쟁 중이니까 결국은 그 요르단 암만에서 좀 경기를 갖게 되어 있습니다만 다음 주 월요일에 결국은 그 이 대표 선수 26명을 발표하게 되는데 지금 손흥민 선수도 지난번에는 저 두 경기 A매치 나오지 못했잖아요. 부상 때문에요. 아마 손흥민 선수는 이번 쿠웨이트와 팔레스타인전에는 아마 출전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분명히 일요일 애스턴 빌라와에는 출전할 수 있다. 이렇게 이제 포스테코글루 감독이 얘기를 할 수 있기 때문에 홍명보 감독으로서는 굉장히, 자, 홍명보 감독은 아마 대표 선수 26명을 어떻게 선발할 것이냐 굉장히 고민이 많아요. 이 김민수라든가 뭐 그 이재성과 홍현석, 새로운 그 떠오르는 샛별들이 있단 말이죠. 이런 걸 어떻게 그 선발할 것이고 어떻게 이제 하나의 팀으로 묶을 것이냐. 이것이 이제 감독 역할이란 말이에요. 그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것이요. 자, 그래서 뭐 기분 좋은 소식 않을 수가 없고요. 자, 그리고 이제 그 미국 프로야구 월드 시리즈. 야, 월드 시리즈가 결국은 말이죠. LA 다저스가 결국은 4승 1패로, 우리 그 기아 타이거스가 결국은 삼성 라이온스는 4승 1패로 결국은 그 12번째 우승을 차지했듯이 LA 다저스가 4승 1패로 결국은 뉴욕 양키스를 잡고 8번째 우승을 차지했네요. 아이, 참. 어떻게 보면은 야구 팬들 위해서 7차전까지 가는 게 <laughs> 재밌는데 5차전으로 끝났어요. 오늘 본말이죠. 뉴욕 양키스는 자기 안방에서 결국은 1회에 그 석점이 났어요. 홈런으로. 에런 저지 선수가 그 이 홈런 타자죠. 58개 홈런 때렸던 이 선수가 그 1회에 이제 2점짜리 홈런 때리고요. 그 다음에 그 제치 지점이라고 하는 주니어 이 선수가 또 솔로 홈런. 그러니까 1회에 석점을 그 홈런으로 냈어요. 그리고 또 뉴욕 양키스가 2회에 스탠턴 선수가 또 솔로 홈런을 때렸어요. 그 베드고라는 선수가 적시타로. 그러니까 1회에 석점, 2회에 2점, 그 5점을 하니까 야, 이렇게 되면은 LA 다저스가 굉장히 힘들었을 거예요.
그 LA 다저스는 그 4회까지 점수를 못 냈어요. 계속 4회까지 0대5로 끌려갔는데 5회에 그 우리나라 에드먼 박현수 선수, 어머니가 한국 사람이잖아요. 이 에드먼 선수는 그 월드 베이스볼 클래식 대회에 이제 국가대표 태극마크를 달게 돼 있죠. 지난번에도 월드 베이스볼 클래식 대회에 출전했는데 에드먼 선수가 그 중견수로 <laughs> 볼을 달렸는데 에런 저지 선수가 실수해요. 그 이번에 진 거죠. 결국은 그 7대6으로 LA 다저스가 승리를 거두는데 실책으로 결국은 1회에 석점 내고 2회에 2점 내고 하여튼 초타 하여튼 잘 나갔습니다만은 5회에 5점을 LA 다저스가 빼냈어요. 뉴욕 양키스가 실책이 많아요. 그래가지고 결국은 1회에 석점 내고 2회에 2점 내고 5대 0으로 4회까지 잘 나가다 5회에 결국은 실책이 내가지고 결국은 5점을 내줬단 말이에요. 프리먼 선수가 2타점 적시타가, 에르난데스가 또 2타점 적시타. 그래서 결국은 5회 5점 내면서 5대 5가 됐어요. 5대 5. 그러니까 뉴욕 양키스가 6회에 한 점을 빼냅니다. 스탠턴 선수가 희생플라이로 한 점 빼내서 6대 5, 한 점 차로 앞서 있었는데 LA 다저스가 8회에 결국은 2점을 빼냅니다. 안타 2개, 볼넷 1개. 거기에서 또 그 럭스 선수의 희생 플라이가 6대 5로 되고, 그다음에 그 베츠 선수가 역시 희생 플라이로 결국 한 점 덕보해서 한 점 차 7대 6으로 LA 다저스가 결국은 7번째 우승을 차지했다는 거. 그러니까 그 뉴욕 양키스가 지금까지 월드시리즈 27번 우승을 차지했잖아요. 그리고 이제 LA 다저스가 8번째 이제 우승을 차지하는데 43년 만에 맞대결이었습니다만 그때 43년 전에도 4승 2패로 LA 다저스가 뉴욕 양키스를 꺾었어요. 그러나 뉴욕 양키스는 27번이나 월드시리즈 우승을 차지한 야구의 명문 팀이죠. 지금 어제 이 시간에도 말씀드렸습니다만 일본 야구 팬들이 길거리 응원을 했어요. 왜냐면 거기 오타니 선수가 있고 이 야마모토 선수가 투수로 활약하고 있잖아요. 물론 이번 오타니 선수가 정규 시즌에는 부상 때문에 원래 그 투수와 타력을 같이 타자를 겸비하고 있잖아요. 이제 어깨 부상 때문에 결국 금년에는 이 타자로만 활약했습니다만은 3할 1푼, 평균이 3할 1푼. 타자는 2할 7푼만 해도 잘하는 거거든요. 홈런 54개, 도루 59개, 55 홈런이 61억에 팔렸잖아요. 그 대만 기업하는 분이 그걸 샀잖아요. 61억. 그래가지고 일본에서는 오타니 선수가 이번 5차전까지 월드 시리즈는 성적이 좋지 않았어요. 좀 부상도 있고 그래서 그런지요. 일할 때 뺏게 되지 못했습니다. 타점도 없고요. 이런 점에서 제가 보기에는 오타니 선수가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야마모토 선수 때문에 일본에서는 우리나라 붉은 악마들이 그 월드컵 축구대회 때마다 시청을 비롯한 시청 광장에서 길거리 응원하듯이 엄청난 길거리 응원을 했다. 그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결국은 우리나라는 기아 타이거스가 결국은 12번째 우승을 차지했고, 월드 시리즈는 결국은 LA 다저스가 결국은 또 8번째 우승을 차지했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LA 다저스로서는 참 대단한 거죠. 로버츠 감독이 하여튼 또 이제 LA 다저스가 우승 차지할 때 LA에서 또 이제 우승 축하 퍼레이드가 돼 몇십만 명이 관중이 몰려서 카퍼레이드를 하게 돼 있습니다. 우리나라는 그거 안 하잖아요. 이게 잘못된 거예요. 우리나라는 뭔가 잘못, 우리가 2019년에 폴란드에서 열렸던 20세 월드컵 축구대회 때 우리가 준우승 거두고 그때 이제 이강인 선수가 골든볼을 차지하고 시청 앞에서 환영식 해줬는데, 그다음에 40분 카프레이드 하게 돼 있었는데, 그때 문재인 정권 때 교통 막힌다고 하지 말라서 조금 무산됐어요. 아이, 40분. 주말이면 그냥 시청 광장 꽉 메고 맨날 데모하는데 무슨 40분 카퍼레이드 하는 거 교통 막힌다고요. 카퍼레이드 없었어요. 카퍼레이드 본지 오래됐죠. 지난번에 서대문 구청 여자 농구팀이 전국체전 우승해서 카퍼레이드 한 걸 40년 <laughs> 보긴 했습니다만. 아유, 자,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지난 파리 올림픽 대회 때 안세영 선수가 여자 배드민턴 단식에서 그게 정확하게 8월 5일입니다. 우승을 차지하고 작심 발언을 했잖아요. 그래가지고 그 이후부터는 파리 올림픽에 우리나라 선수들이 활약한 그 소식은 없고 계속해서 우리나라 스포츠의 문제점만 언론이 부각을 하고 그랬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문화체육관광부가 이제 감사에 들어갔고 또 국회는 국회대로 또 현안 질의도 하고 국정감사를 하지 않았습니까? 오늘 문화체육관광부가 결국은 체육회를 갖다가 이제 관리하는 예산을 주고 그러니까 오늘 그 문화체육관광부가 그 안세영 선수가 작심 발언한 거에 대한 거를 그 오랫동안 뭐 여러 분야에 대해서 여러 분야의 문제점을 갖다가 이렇게 감사 보고를 했고요. 자, 김택규 대한배드민턴 협회는 횡령 배임 의혹으로 회장 해임을 요구했네요. 자, 이렇게 된다면은 뭐 김택규 회장은 뭐 해임을 요구한 것이지 또 해임시키는 건 아닙니다. 배드민턴 협회에서 결국 회장을 바꿀 수가 있죠. 여러 차례 뭐 대면 조사를 요구했지만은 김택규 회장이 자기는 거기에 응하지 않았습니다. <laughs> 뭐 여러 가지 그 안세영 선수가 그 문제점을 많이 그 얘기를 했죠. 뭐 22살입니다만은 몇 년 동안 국가대표 선수 생활하면서 뭐 여러 가지 부조리, 그다음에 뭐 용품, 특히 용품, 자기는 요넥스를 신으면 안 되는데 물집이 생기는데 그걸 강제로 신게 한다든가 이래가지고 그러다 보니까 뭐 이게 내년 그 2025년 3월까지 요넥스가 계약이 돼 있다고 그래요. 연간 35월 받게 돼 있는데 그러다 보니까 이제 문체부에서도 이거 안 된다. 그러다 보니까 그럼 안세영 선수만 그러면은 그 한해서 자유권을 줬어요. 그러나 안세영 선수가 어떻게 자기만 그 합니까? 그러니까 선수들 간에 반목이 생기고 어렵죠. 그러다 보니까 지난번 덴마크 오픈에 출전할 때 선수단하고는 떨어져 버리고 교육할 때도 떨어져 나오고 딸리 딸려오고요. 감독하고 얘기도 안 하고. 이건 지금 내가 보기엔 참 제가 보기엔 이게 문제가 있습니다. 그러니까요, 안세영 선수 얘기하는 게 틀린 말이 아니에요. 그러나 안세영 선수도요, 배드민턴의 여자 배드민턴 세계 랭킹 1위긴 하지만은 배드민턴의 최고의 기량을 가지고 있을지 모르지만 선수로 갖춰야 할 인성, 이것이 필요합니다. 오늘 그 문체부가 뭐 여러 가지로 이제 뭐 이 스포츠에 개선할 점을 많이 발표를 했어요. 뭐 보니까 무슨 뭐 개인 트레이너 뭐 문제라든가 무슨 뭐 국가대표 선수의 국제대회 출전 문제 이런 거 뭐 많이 했는데 조금 저는 좀 이해가 안 가는 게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진천 선수촌에서 지금 국가대표 선수들이 훈련하고 있잖아요. 새벽 6시면 일어나서 훈련합니다. 그리고 그건 그때부터 이렇게 해오던 관례예요. 그 다음에 산악훈련도 월 2회 금요일 3시 하는 거, 이걸 폐지해라.
저는 그거 반대입니다. 왜 그런 거를, 그런 건 선수촌에서 알아서 해야지. 왜 그런 문화체육관광부가 그런 걸 일일이 합니까? 전문인입니까? 전문인이 아니잖아요. 행정가잖아요. 그런 거 안 돼. 다른 거는, 그런 거는 선수촌한테, 지금 장재근 씨가 선수촌장 아닙니까? 오랫동안 했는데 이런 것까지도 일일이 문화체육관광부가 일일이 간섭하면요. 그게 바로 IOC가 그런 거 하지 말라는 겁니다. 왜 그런 것까지도 문체부가 간섭하고 나섰습니까? 그건 저는 반대입니다. 이런 거는요, 해병대 극기 훈련, 그거는 본인이 원해서 가는 거예요. 선수들은요, 기술도 중요하지만 정신력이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그 무슨 옛날 전 근대적인 생각이라는데 그건 잘못 알아서 그런 거예요. 저 53년 동안 체육기자입니다. 왜 그런 걸 일일이 그 문화체육관광부가 그런 걸 간섭합니까? 그런 거는 자율적으로 선수촌에서 하도록 해야죠. 저 놀란 게 있었어요. 김택규 배드민턴 회장이 이제 횡령 배임으로 이제 해임 요구를 당했는데, 안세영 선수가 인사를 하지 않는다. 글쎄요, 이걸 어떻게 합니까? 그러니까 그래서 선수촌에서 안 한다고 그래가지고 장재근 선수촌장한테 국회의원이 물었어요. 그랬더니 맨 처음에 인사 안 했대요, 선수들이요. 저 깜짝 놀랐어요. 그래? 이거 참 큰일 났구나. 그거는 장재근 하면 우리나라 육상의 전설 아닙니까? 자기 선배고요. 선수촌장인데. 그러다가 나중에 뭐 얼굴이 익숙해져서 서로 인사를 했습니다라고 그럴 때 저는 참 놀랐습니다. 정말 대한체육회요. 기술도 중요하지만 그 종목의 인성 교육이 굉장히 필요하다는 말씀을 제가 드립니다. 정말 이번에 문화체육관광부가 정말 잘 하셨어요. 지금 안세영 선수의 작심 선언한 거에 대해서는 아주 잘 조사해서 정말 아주 몇 개월 동안 정말 아주 세세했지만 너무 선수촌이 자율적으로 한 것까지도 뭐 아침 6시에 뭐 체조하는 거 하지 마라. 이런 거는 체육인들에게요. 결국은 저항뿐만 아니라 이것은 결코 바람직하지 않다는 말씀을 저는 언론인으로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우리 시청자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는지 모르겠습니다만은 너무 그는 깊숙이 간섭하는 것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됩니다. <laughs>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무조건 건강하십시오.